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5장 1절에서 21절입니다. 키워드는 내 백성을 보내라, 신자의 자리로 이끄심, 하나님 백성의 기도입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히브리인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셨은즉 우리가 광야로 사흘 길쯤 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가도록 허락하소서. 여호와께서 전염병이나 칼로 우리를 치실까 두려워하나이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의 노역을 쉬게 하려느냐? 가서 너희의 노역이나 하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바로가 그날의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짚을 줍게 하라. 또 그들이 전에 만든 벽돌 수요대로 그들에게 만들게 하고 감하지 말라. 그들이 게으름으로 소리질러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자 하나니 그 사람들의 노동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이 나가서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로가 이렇게 말하기를 내가 너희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짚을 찾을 곳으로 가서 주우라. 그러나 너희 일은 조금도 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백성이 애굽 온 땅에 흩어져 곡초 그루터기를 거두어다가 짚을 대신하니 감독들이 그들을 독촉하여 이르되 너희는 짚이 있을 때와 같이 그날의 일을 그날에 마치라 하며 바로의 감독들이 자기들이 세운 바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을 때리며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에 만드는 벽돌의 수요를 전과 같이 채우지 아니하였느냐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기록원들이 가서 바로에게 호소하여 이르되 왕은 어찌하여 당신의 종들에게 이같이 하시나이까? 당신의 종들에게 짚을 주지 아니하고 그들이 우리에게 벽돌을 만들라 하나이다. 당신의 종들이 매를 맞사오니 이는 당신의 백성의 죄니이다. 바로가 이르되 너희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자 하는도다. 이제 가서 일하라. 짚은 너희에게 주지 않을지라도 벽돌은 너희가 수량대로 바칠지니라. 기록하는 일을 맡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너희가 매일 만드는 벽돌을 조금도 감하지 못하리라 함을 듣고 화가 몸에 미친 줄 알고 그들이 바로를 떠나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이 길에 서 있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드디어 이제 모세와 바로가 마주하게 됩니다. 모세는 아론과 함께 바로에게 가서 내 백성을 보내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러나 완악한 바로는 여호와를 모른다고 하며 단박에 거절을 합니다. 여기서 여호와를 모른다는 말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해 무지했다는 뜻이라기보다 무시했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오히려 바로는 이스라엘의 노역을 강화합니다. 그 내용이 5절에서 4절입니다. 이 내용을 드라마 보듯이 남일처럼 보지 말고 내가 일하는 직장의 윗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감정이입을 하면 좀 더 잘 느껴질 것 같습니다. 백성이 많아져서 일을 쉬엄쉬엄 하는구나. 이제 벽돌 재료도 주지 말고 알아서 구하게 하라. 그러나 일은 이전과 똑같이 하게 하라. 이렇게 바로가 하나님께서 전하신 말씀을 듣고 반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표적도 보았기 때문에 상당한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생각과 정반대로 일이 흘러가는 겁니다. 노역이 더 심해졌습니다. 당장 자신들이 고통스럽게 됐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먼저 바로에게 이스라엘의 기록원들이 찾아갑니다. 다른 번역에는 작업반장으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바로에게 가서 호소합니다. 그런데 바로가 게으르다 게으르다 하면서 여전히 완악한 마음을 바꾸지 않습니다. 바로를 향한 호소가 제대로 받아들여지지 못한 채 돌아가고 있는데 모세와 아론을 만나게 됩니다. 그들은 모세와 아론에게 불만을 터뜨립니다. 우리가 죽게 생겼다는 겁니다. 당신들 때문에 우리는 바로에게 미움을 샀고 이제 죽게 되었으니 하나님께서 판단하여 달라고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내리신 말씀에 순종했을 뿐인데 그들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벌하여 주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일이 잘 풀릴 것만 같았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큰 문제에 봉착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 백성을 보내라는 말씀을 그들에게 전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백성이라고 부르시는 그들의 믿음과 현실이 어떻습니까? 지난 본문에서 분명히 믿고 경배하였습니다. 그런데 한번 바람이 부니까 우수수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바로야 그렇다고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말씀도 들었고 표적도 보았습니다. 믿음으로 일을 진행하기로 동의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마치 씨 뿌리는 비유에서 바위 위에 떨어진 씨 같고 가시떨기에 떨어진 것 같습니다. 바위 위에 뿌려진 씨가 어땠습니까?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는 어땠습니까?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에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처음에는 그렇게 반갑게 말씀을 받고 믿었지만 시련이 오고 염려가 생기자 결실하지 못합니다. 이것은 사실 출애굽기 백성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수많은 신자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모세를 부를 때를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즉각적으로 순종했습니까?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에게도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시간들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 이것을 자기 백성과 온 세상에 알리십니다. 바로는 잠깐 하나님의 힘에 밀려서 굴복하지만 한결같이 계속해서 완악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국 인도하심을 따라 애굽을 나오게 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리에 가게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인간의 연약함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토기장이신 하나님께서 각 그릇들을 빚어가시는 역사를 봅니다. 그러므로 오늘 나의 모습에 실망하지 말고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리게 하신 하나님이라면 우리를 반드시 이끌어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서도 역사하셔서 은혜로 이끄실 것이 분명합니다. 출애굽기는 우리에게 그 증거이며 선전입니다. 하나님께서 끝끝내 자기 백성을 고통과 죄에서 끌어내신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모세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능력과 신실함으로 애굽에서 이끌어내신 역사입니다. 우리는 이 역사를 읽으면서 우리에게 어떻게 인도하실지 모르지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이끄실 것을 바라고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마음을 정했는데 거센 반향이 있어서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왜 당장 도우시지 않으실까? 왜 바로는 버젓이 살아있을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결국 이스라엘을 끌고 나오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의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우리도 기도함으로 그 역사에 동참하고 지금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살기로 계속해서 다짐하지만 세상의 바람에 휩쓸려 쉽게 넘어집니다. 출애굽기의 백성들의 불만이 그들만의 것이 아닙니다. 연약한 우리를 붙들어 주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역사를 믿음으로 읽고 새기며 허다한 믿음의 증인 중 하나로 살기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시길 구하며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